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렇게 축복된 추수감사주일을 지킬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을 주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기회가 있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감사해야 되겠다라는 것은 내 마음에 분명한 작정과 그리고 내 안에서 결심이 서야 합니다. 그 감사한다는 것은 늘 마음속에 실제로 품고 있는 어떤 좋은 일, 또 은혜 받은 일, 도움을 받은 일, 아니면 보이지 않는 가운데 은연중에 내 마음속에 감동을 주는 일, 여러 가지의 감사의 조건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내가 무언가 보답을 해드려야 되겠다 라고 하는데, 그냥 마음의 감사만 가지고서는 사실은 온전한 감사가 될 수 없습니다. 어쩌면 감사는 반드시 무언가로 표현해야 합니다. 표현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결심이 필요하고 때로는 무언가를 마음속에 작정해 두어야 합니다. 뭘로 감사를 드릴까? 내가 어떻게 감사를 드릴까? 여러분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가정에서나 아니면 직장에서나 아니면 우리 이웃들이나 우리 형제들에게 진정으로 내가 감사해야 될 그분, 바로 그 사람에게 내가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도 저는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인격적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이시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진정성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대하고 다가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서 거짓 없이 정직하게, 그러면서도 정말 내가 무언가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표현을 해야 되겠다 하는 것, 바로 그것이 바로 감사에 대한 그 원칙이요 또한 본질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경에는 여러 가지로 감사에 대한 부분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 우리가 말씀을 주목하는 한 가지 주목점은 바로 이 사랑하는 형제들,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에 있는 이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너희에 대해서 오늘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여기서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 대상에 대해서 확실하게 반드시 너희를 우리가 생각할 때 감사한다. 얼마나 마음의 그 감사와 얼마나 많은 그 깊은 그 은혜를 보답고자 하기 위해서 오늘 여기 이렇게 마땅히라는 말을 썼을까요? 편지글에다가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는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마땅히라는 이 말. 이 말은 우리가 어떻게 써야 마땅히라는 말을 가장 합당하게 쓸 수 있을까? 내가 누군가에게 반드시 감사할 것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내가 정말 감사를 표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분명히 선다면 대체적으로 그분을 만나러 갈 때 아마 작은 어떤 선물, 아니면 보답할 수 있는 어떤 것, 물질, 아니면 그 어떤 것들을 준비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데 마땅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바로 너희를 택하사. 자, 여기서 너희들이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택하신 백성, 하나님께서 그를 주목하시고 부르신 백성, 또한 하나님이 저들을 예정하신 백성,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으로 부르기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저들을 택하시고 점지하시고 만세전에 저들을 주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기를 계획하시고 디자인한 그 너희를 감사한다. 뿐만 아닙니다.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 사랑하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질까요? 거룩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거룩하다고 하는 것을 내가 표현하기 위해서 내가 만일 그 어떤 행동을 한다면 거룩하지도 않은 사람들이 거룩한 척하고 예배 드릴 때는 거룩하지만 나가면 본질, 본성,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진면목이 드러날 때 사람들은 그것을 들을 때마다 아주 머리를 흔들 거예요. 저건 가짜다. 예, 저건 가짜다. 도대체 어떻게 하면 우리가 거룩해질까? 예. 예. 다시 말하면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저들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만들었다는 겁니다. 강권적으로 개입하시고 저들의 모든 것에서 거룩하게 하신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만히 들으면서 오늘 이 13절에 있는 이 말씀 안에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렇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먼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마땅히 하나님 앞에 감사할 한 감사의 제목으로 우리 모두를 올려드리고, 그리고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 오늘 여기 거룩하게 하심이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거룩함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아니면 거룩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창념하고, 우리가 말씀에 집중하고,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속에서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거룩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거룩한 것이 어느 날 갑자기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감이 마치 가을이 되면 서서히 익어가듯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도 주의 성령 안에서 이렇게 우리를 성화시켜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 우리가 때로는 우리 스스로 세상 속에서 우리의 악한 본성들이 드러나고, 우리의 때로는 욕심도 드러나고, 우리의 모습에 적나라한 우리의 실상들이 나타납니다. 속사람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때로는 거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 속에서 그런 것들을 주께서 모든 것들을 다 넉넉히 주께서 그런 것들을 우리를 바꿔가십니다. 모난 것들을 깎아가고 거친 것들을 다 부드럽게 하며, 사납고 그리고 야멸찼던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그 모습들을 이제는 그냥 부드럽고 그리고 정말 풍성하게 그렇게 우리를 바꿔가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그것을 감화하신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 이 예배 속에서 주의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심령이 감화되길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거룩해지는 것 가운데 하나의 가장 큰 것은 우리가 감동을 받아야 합니다. 감동. 감화와 함께 감동. 정말 예수님 믿을 때 감동이 있습니까? 정말 우리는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있습니까? 현실은 그렇지 못하고 삶의 모든 환경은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는 오직 말씀을 통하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생각할 때는 내 마음속에 그래도 아직 순수하고 투명하며 오직 내 마음속에 주님이 주신 은혜로 나는 언제나 감동한다. 감동. 예배 속에 감동이 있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배 속에서는 다른 어떤 세상에 있는 잡된 생각 그리고 어떤 것들을 다 떨쳐버리고 오직 예배에 집중하며 나의 모든 본 모습을 주님 앞에 다 드러내고 그리고 온전히 주의 주시는 은혜의 말씀 속에서 그 말씀에 집중할 때 그때 우리 속에 놀랍게도 우리를 깨끗게 하시며 우리를 정화시키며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며 우리가 더욱 주 앞에서 정말 모든 세상의 무력과 세상에 있는 어떤 정욕과 세상 속에 있는 모든 것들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우리가 입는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 예배 시간에 갑자기 세상에 있는 생각들이 막 나타나고 예배가 끝나면 어디 갈까? 집에는 무슨 일이 있을까? 세상에 잡생각이 자꾸만 들어오면 그러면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예배가 온전해질 수가 없습니다. 예배 안에서 온전함을 입고 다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새로운 의의 예복으로 갈아입히고 세상 속으로 나갈 때 다시 그 성화된 그 모습 속에서 우리가 세상 속으로 나갈 때 비로소 우리는 세상 속에서 또 많은 것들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욱 깨끗해지고 성화되고 어제보다는 오늘 더 은혜 안에 있고 부드러워지고 어제보다는 오늘 더 기쁨과 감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포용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오늘 여기 보니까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진리를 믿음으로, 예, 오늘 이 진리입니다. 세상 속에는 많은 진리가 있고 세상 속에 많은 복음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러한 십자가와 부활의 영광의 이 진리를 믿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오늘 이 믿음, 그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예. 오늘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인데 이 진리는 곧 예수님이 진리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진리를 믿음으로, 그러니까 이 진리는 누구라고요? 예수님. 진리를 믿음으로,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유럽은 이슬람과 기독교 사이에서 지금 아주 큰 분쟁과 함께 지금 무력적인 그런 사건들이 터졌습니다. 이슬람을 비방했다는 이유로 인해서 프랑스에서는 사람들을 갖다가 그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지금 폭력으로 참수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참 무서운 무서운 종교입니다. 예, 예. 마호메드를 비방했다는 이유로 해서 지금 그 사람들이 지금 기독교인들인 프랑스 사람들을 목을 칼로 베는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져서 사람들이 지금 벌써 여러 명이 살해를 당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이게 사회가 점점 종교적인 전쟁의 시초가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낳습니다. 예. 한국에도 지금 이슬람이라고 하는 종교가 서서히 발을 뻗고 점점 들어오고 있는 이때에 결국 저들이 세력을 굳히고 숫자가 많아지면 얼마든지 우리 또한 그와 같은 일들을 우리에게도 벌어질 일이라고 우리는 벌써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 속에 그와 같은 일들을 벌일 수 있는 그런 종교의 모습이 바로 이슬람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것을 보면서 진정한 구원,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진리는 십자가의 복음의 진리요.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희생을 당해도 끝까지 우리는 사랑으로 저들을 사랑하고 감싸 안는 그러한 진정한 생명의 종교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떻게 감사하는 것이 진정으로 감사하는 것인가? 예. 성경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성경에 감사하는 것 가운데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 열 문둥이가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다 고쳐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1장에 있는 사건입니다. 10명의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너무 좋아서 너희 집, 이제 집으로 가서 너희 제사장들에게 보여라. 그리고 거기에 있는 그 너희의 환부가 다 나았으면 이제 그러면 비로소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이제 나는 깨끗하게 문둥병에서 나았다. 이제 그렇게 하라 하고 했더니 저들이 다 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너무 기쁜 나머지 그들이 다 가버렸습니다. 근데 가다가 한 사람이 생각했습니다. 나는 그냥 가야 될 게 아니다. 나는 다시 돌아가서 예수님께 나는 감사해야 되겠다. 주님께 감사해야 되겠다 하고 가던 길을 돌이켜와서 예수님께 와서 그 발에 엎드려서 눈물을 쏟으면서 나의 문둥병 고쳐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것입니다. 감사를 표현하고 고마움을 하고 눈물을 쏟고 그렇게 감격했던 그 사람이 바로 이스라엘 본 백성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사마리아인이었다는 거예요. 이방인이었다는 거예요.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진정으로 감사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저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떠나면 그것으로 끝나고 이제 나는 행복하니까 라고 하는 것이죠. 혹시 우리도 하나님 은혜를 받고 지금 이렇게 잘 사니까 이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은혜니까 그만하면 됐지 라고 하면서 감사를 잃어버린 적이 없습니까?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감사해야 될 사람, 그리고 그것을 기뻐해야 될 사람들 중에서 단 한 사람도 주님 앞으로 돌아와서 주님 앞에 주신 은혜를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 주님은 그것에 대해서 아주 콕 찍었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감사했는가? 이방인이라 멸시하고 천대받았던 그가 나에게 다시 와서 감사하고 기뻐하였다. 오늘 우리는 언제나 우리에게 주어진 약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그런 것 속에서 우리는 잊어버릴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할 때는 반드시 그 감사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 있게 표현을 해야 합니다. 표현해야 합니다.
사실 엄밀히 신앙생활하다 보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 옆에 있는 바로 있는 그 성도님이 사실은 내게 있어서는 나의 신앙과 믿음을 더욱 세워주고 더욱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내 옆에 있는 그 성도들이 나를 도와주는 바로 그러한 헬퍼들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그 성도님들이 바로 그 예배를 도와주고 함께 예배하며 더욱 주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마음을 같이 모아주는 그러한 귀한 성도들이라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 모두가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오늘 여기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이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듯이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